한 챕터마다 두 명이, 최소한 두 명이 죽는 거니까 누굴 해야 될지 모르겠네. 오토리를 해봐도 좋고 아니면 하던 애들을 계속 공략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도 있죠. 일단 해산하기는 했지만 배가 항해 중이다 보니 바깥에 나갈 수도 없고 딱히 할 일이 없습니다. 카사이 씨는 이럴 때일수록 서로 친목을 다져야 한다고 말했었죠. 그럼 뭐라도 하면서 시간을 보내볼까요? 아, 근데 미츠메가 만나줄지 모르겠네. 우리랑 소통 안 한다고 했으니까 안 만나줄지도 모르겠다. 에이, 망했어. 안 되는데. 조사도 할 수 있어? 아하, 그렇군. 아, 일단 쌍둥이가 있네. 맞아, 쌍둥이는 항상 저기 있어서 만나기 쉽긴 했어. 그런 게 있고, 그러면 미츠메를 만나려면 뒤져야 하거나 아니면 아예 만나지 못하거나 둘 중 하나가 되겠군요. 미카도도, 아, 오토리 밖에 나와있네? 잠깐만. 제가 좋아할 만한 게 있었던가? 그래도 사교를 하는데 선물이 없으면 의미가 없잖아? 뭔가 카톡이 왔어. 마일리지 소멸 안내. 필요 없어. 마일리지 따위. 온라인 쇼핑을 부추기는 그런 의미 없는 짓일 뿐이야. 빠루. 빠루는 대체 누가 좋아할까나? 휴지. 아, 마술쇼? 아, 이거 힌트인가? 이거 산노지가 좋아하려나? 아니, 산노지는 근데 그냥 휴지 떼기 줘도 좋아할 것 같긴 한데. 롱기누스의 창은 진짜 누가 좋아할 아이템인지 심히 궁금하다. 지금 아이템이 없구나. 우리 오랜만에 도박 좀 하다 오죠. 일단 총알이 있어야 총을 쏠 수 있지 않겠어? 도박장 어디 있더라? 마에다 여기 있고. 일단 뭐라도 있어야 공략이 가능할 테니까 이제까지 했던 것처럼 그냥 나오는 선물을 보고 공략 상대를 정하는 것도 나쁘지도 않을지도? 저주받은 책! 또 뭔지 모를 아이템. 여자의 로망! 이거 저번에 나왔었는데 세이브하기 전에. 지금은 없지만. 화이트 데빌 이거 하시모토가 좋아하는 거였죠, 담배. 이 세계의 담배 브랜드 이름이야. 스프링 장난감? 이것도 딱 산노지 취향인데?
패션 잡지. 패션 잡지? 글쎄, 배우, 마고로비면은 배우니까 패션에 관심이 있으려나? 또 나왔어. 스프링 장난감. 화장품. 딱히 이거다 싶은 게 없네. 녹색 드링크. 우리 한 17,000까지만 해볼까? 결혼 반지. 아, 잠깐만. <laughs> 야, 사귀하면서 다짜고짜 프로포즈? 너무, 너무 빠른데? 포테이토 칩. 저건 내가 갖고 싶다. 저걸 나에게 주면은 너와의 호감도를 올려줄게, 소라. 메모 수첩 또 나왔고. 저주받은 책 또 나왔고. 아, 이번에 뭔가 뽑기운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아, 뭔가 마음에 안 들지 않아, 이거? 아, 계속 막 중복으로 나오고 이러니까 좀 기분 나쁜데? 아, 나 완벽주의 성향이 이런 것도 넘어갈 수 없지. 근데 아이템 개수가 제한돼 있으면은 중복되는 것도 어쩔 수 없으려나? 모르겠다. 나이프, 그래! 이거 처음 나오잖아. 여자의 로망 또 나왔고, 좋아. 핫세븐? 아, 이건 핫식스 같은 거구나. 좋아. 해골 마스크. 오, 잠깐, 아까보다 좀 더 마니악한 게 나오는 것 같다. 하이힐. 오. 하이힐 왠지 카부야가 좋아할 것 같지 않아? 빙수, 와! 저런 게 나와줄 줄이야. 빙수? 누가 좋아할진 모르겠지만 내가 좋아하는 건 분명해. 아, 저주받은 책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메이드복. 이거 누구 취미인가요? 누구 취향인가요? 청바지. 아, 되게 나올수록 점점 모르겠는 아이템들. 아, 메이드복 또 나왔어. 부채관절 인형. 알겠어. 이제 안 해. 하... 일단 좀 볼까? 이런 거 건강 챙기는 애들은 안 좋아하지 않을까? 빙수. 맛있는 거 좋아하는 애가 누구 있으려나? 청바지도 모르겠고, 메이드복. 아, 초고급급 메이드가 입은 적 있는 메이드복이라. 타이라! 타이라. 추억의 이름. 군사력. 운동화는 지금 없고, 하이힐.
플레이 로케이션도 있고 빨간 책도 있고, 빨간 책 이거 분명히 카가린이 좋아할 것 같았는데 결국 전해주지 못했죠. 슬픈 일이야. 이런, 아, 구체관절 인형은 그 화가, 그림 1화 아닐까? 왜냐면 그림 그릴 때 이거 많이 쓰거든요. 구도, 인체 같은 거 잡을 때 참고하려고. 저주받은 책은 진짜 모르겠고, 나이프도 모르겠고. 그 정도인가? 아, 저 여자 열망 안 봤다. 어쨌든. 일단 마에다는 여기 있어. 마에다가 좋아하는 아이템은 알고 있어요. 마에다는 미네랄 워터를 좋아해. 참 무난한 취향이죠? 아, 마침 1화 나왔는데? 이러면 말 걸고 싶어지잖아. 돌아다니면서 혹시 모르니까 미츠메가 있는지 없는지 찾아보고, 미츠메가 없다고 하면 1화를 공략해보든가 해야겠네요. 미츠메를 찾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아, 찾았다. 바로 찾았네? 아, 얘한테 뭐 주지 근데? 메모 수첩? 무슨 용무 있어? 아, 일단 사교는 할 수 있다는 걸 알았어. 가능하면 짧게 끝내줘. 영양가 없는 대화는 하고 싶지 않아서. 좋아. 선물이 중요한데 핫세븐? 이런 거 좋아할 것 같기도 하고, 의외로 단 거라든지 무난한 메모 수첩? 이런 걸 좋아할까? 맨날 타블렛 들고 다니는데 메모 수첩 따위에 관심 없을 수도. 선물 뭐 줄까요? 아, 저주. 이런 거 심리학자가 저주책에 관심 있을 것 같진 않고. 마찬가지로 해골 마스크도 그렇고. 여자가 가지고 있어. 이거를 선물해준 애의 목욕신을 볼 수 있다고는, 아, 그런 건가? 내가 말했지만 이거 되게 설득력 있는데? 줘볼까? 어차피 모르는 거 줘볼까? 선물? 응, 딱히 사심이 있어서 주는 것 같진 않으니 받아둘게. 일단은 선물로서의 효과는 그닥이에요. 근데 혹시 모르지. 응? 뭐야, 이게 끝이야? 원래 대화하잖아. 대화 안 해? 대화! 아니, 이러면은 잠깐만. 아, 스킬이 아니라.
아, 여기 왜 이렇게 쩌리처럼. 자, 키가 몇이라고? 195? 아니 무슨, 아니 얘가 그 꼬맹이였을 때가 17살이었는데 그럼 그때부터 몇 센치가 자란 거야? 장난 아니다. 이 인간으로서 가능한 성장입니까 이게? 근데 나 이거 로드해야 될 것 같아. 선물 마음에 드는 거 줘야 될 것 같은데. 첫 사교에 여자의 로망은 너무 대담했나? 아까 식당에 있었죠. 선물을 좋아할 만한 걸로 줘야 된다는 얘긴데 그러면. 아침 일도가 상승하긴 했는데 rank up 될 정도는 아닌가? 하, 그럼 더 어렵다. 핫세븐. 좋아! 좋아! 미츠메가 좋아하는 물건 핫세븐이었습니다. 역시 밤새서 연구할 일이 많으니 그런가 봐. 좋아, 좋아. 굉장히 좋은 표시예요. 대화는 안 하는구나. 본인이 말을 최소한도로 아껴가면서 한다 했으니 어쩔 수 없나? 아, 그래도 rank up은 안 되네. 되게 미츠메를 공략하려면 되게 효율이 안 좋네요. 여기 랭크만 안 올랐다 뿐이지 그래도 기록은 돼 있겠죠? 어쩔 수 없지 뭐. 이번에는 일단 세츠카가 문 앞에 나한테 말 걸어줘 라는 듯이 대기하고 있고, 세츠카랑도 말 한 번 안 해봤는데 여기 이 이벤트에는 자주 대화를 하는 사람 중에 하나지만 사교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여기 쌍둥이 있고, 쌍둥이랑 그래도 꽤 친한데 여기 이로하도 있고 산노지도 있고, 그래도 이게 섬에 안 가니까 크루즈 안에 다 모여있는 점은 좋긴 하네. 그건 좀 편하네. 카부야 있어. 세탁실 조사 안 한 것 같은데. 아닌가? 했었나? 아, 누구를 해야 할까?
산노지. 근데 산노지가 죽는 것도 재밌겠어. 산노지가 빨리 죽어주는 것도 아주 재미있을 것 같은데 산노지는 과연 죽을까요? 죽지 않을까요? 아, 나 올라가지 말고 내려가. 그렇게 친다면 그러면 역시 누구를 공략해야. 똑같이 할까? 미츠메를, 아이고. 미츠메를 찾을 수 있으면 미츠메를 공략하고 아니면은, 아, 근데 미츠메 줄 선물이 없구나. 오토리도 있네. 아, 나 같은 우유부단한테는 이런 게 너무 힘들어. 고민이 커요. 체력 단련실에 카사이가 있는 줄 알았는데 의외로 없다. 창고에 하시모토가 있고, 하시모토? 하시모토? 하시모토도 괜찮을 수도 있겠다. 물론 하시모토랑 얘기하려면 돈을 지불을 해야 돼요. 넌 왜 욕탕에서 그러고 있니? 수상 적게. 하시모토는 거래를 중시하기 때문에 돈이 없이 나와 얘기를 해주지 않는댔어. 여기는 요미우리가 있고 미츠메도 있네? 근데 이제 미츠메가 좋아하는 선물이 없어. 물론 저희 게임장 가가지고 또 핫식스를 가져오면 되긴 하겠지만. 그러면 좋아. 하시모토를 해본다. 근데 나 얘가 좋아할 만한 거 있었나? 빙수, 청바지, 하이힐, 메모수첩, 빨간 책. 화이트 데빌이 없구나, 이제. 나이프 이런 거 줄까? 호신용으로 주면 좋아하지 않을까? 응? 먼저 말 걸었네?
너 어디서 긁어모으는 건지 몰라도 크로우 카드가 꽤 빵빵하잖아. 아, 실은 이번에 새로운 장사를 시작했거든. 그쪽한테도 손해볼 장사는 아닌데 관심 있나?
아, 이거 그건가 보다. 챕터 1 지나면 얘한테서 애들 유품 살 수 있다고 했는데 그건가 봐. 무슨 장사인데요?
너 classmate인지 뭔지 아무튼 다른 녀석들이랑 친하게 지내고 있잖아. 살인게임이니 뭐니 하면서 몇 명씩 되져가고 있는데 그 녀석들을 이대로 떠나보내기엔 아깝지 않겠어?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예요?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자면 죽은 녀석들의 유품을 특별한 경로로 회수했거든. 이걸 너한테 싼 값에 팔아주지.
뭐라고요?
그러니까 뒤진 녀석들의 물건을 팔아주겠다고 추억으로 간직할 수 있지 않겠어?
아, 근데 진짜 <laughs> 소라 마음이 내 맘과 똑같아. 아, 설정상 그래, 이해는 하는데 진짜 쓰레기다.
싫으면 말고. 어차피 이 섬에서 나가면 다 처분할 생각인데 아가씨와는 거래 상대니 특별히 제안하는 거야. 뭐 생각 있으면 찾아오라고.
암거래를 가지고 있으면, 아, 결국은 쟤한테 스킬로 뚫어야 된다는 거네. 그래서 크로우 많이 주나 보다. 이게 좀 비쌀 것 같네요. 스킬, 그렇군. 어차피 공략하려고 했어. 가보자. 아, 유품 구매 지금 돼? 구경이나 할까? 5천, 6천 뭐 할만한데? 이게 뭔데? 일상 파트 크로스헤어, 일상 파트에서 이게 의미가 있을까? 기체 조작이 자유, 논리 크래프트 뭐였지? 논리 크래프트? 아씨, 논리 크래프트 뭐였지? 아무튼 뭔가 더 기동성이 있어지나 본데? bulk up, 피로도 5 증가. 터미네, 아, 이거는 뭔지 알아. 공격력도 증가하고, 아, 이것도 괜찮다. 이거 두 개 사볼까? 이거랑 재판용으로 우리 좀 사보자. 재판을 한번 겪고 나니까 이 스킬의 중요성을 이제 어느 정도 알 것 같아. 겪기 전에는 일상 스킬만 했었는데 겪고 나니까 비로소 좀 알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어차피 돈도 넉넉하니까 스킬은 앞으로는 아끼지 말고 구매해야겠어. 아, 맞다. 얘한테 돈도 내지? 기분 나빠. 나이프를 한번 줘보죠 뭐. 어차피 내가 있어봐야 흉기로 쓸 것 같지도 않고 호신용도 안 되고 뭐. 빠루 줘볼까? 빠루? 넌 빠루의 쓰임새를 아니? 어떤 공학자가 이 도구 하나만 가지고 지구를 구했대. 그건 어디 나오는 설정이지? 응, 좋아. 좋아하고 있네요. 이거는 하시모토식 좋아하는 방법이야. 오늘도 잘 부탁드려요, 하시모토씨.
이봐 아가씨.
네?
몇 번이고 말하지만 나랑 가까워져봤자 득보다 실이 많아. 이제 그만 나한테 신경 끄지 그래? 나 같은 쓰레기랑 대체 왜 계속 연을 맺으려고 하는 거냐고. 이해가 안 되네.
하시모토씨, 제가 왜 하시모토씨의 어두운 면을 알면서도 계속 이야기하려는지 아세요? 진짜 쓰레기는 자기가 쓰레기인 줄도 모르는 사람들이거든요.
오. 쓰레기 주제를 안다는 건 진정한 쓰레기가 아니라는 거야? 뭐 그럴 수 있지. 하시모토 씨는 쓰레기지만 자기가 쓰레기인 줄 알고 있어요. <laughs> 그건 재활용 쓰레기. 하시모토는 재활용 가능한 쓰레기로. 막 젖은 음식 쓰레기물이라든지, 그렇게 냄새나는 골치 아픈 쓰레기, 핵폐기물 이런 게 아니라 얘는 그나마 재생 가능한 쓰레기인 거야. 업사이클링 가능. 디스하고 있는 거 아니냐? 뭘로 할까? 그런 건 아니에요. 하시모토 쓰레기씨. <laughs>
안 돼. 순간 욱할 뻔했어.
아, 놀리는 건 안 좋아하는구나. 안 돼, 안 돼. 이왕 사교하는 거, 야, 1000크로나 들여서 사교하는데, 효과는, 최대한으로 맛봐야 된다고? 안 돼, 안 돼. 오. 정말 엄청 아, 나 하시모토 스킬 이미 있구나, 그러면. 잠깐만. 로드했다가 다시 저 대화 선택지만 잘 선택하면 될 것 같아요. 하시모토를 너무 많이 안 올려도 되겠는데. 아니, 근데 아이템이 다 내가 갖고 있는 아이템 어쩐지 얘가 좋아할 만한 거밖에 없어. 그것도 참 난감하단 말이지. 아, 쌍둥이도 파두는 것도 좋을 텐데. 나이프. 대화 선택지는 뭘로 하는 게 좋을까? 이제 알았어요? 그런가 해볼까? 이제 알았어요? 어머, 이제 알았어요?
볼수록 간 큰 아가씨일세.
이런 거 좋아한다. 역시 대범하게 나가야 돼.
그렇군. 그냥 만만하게 본 꼬마는 아닌 것 같네. 이봐 아가씨, 이 섬에서 죽지 않는다면 나중에 혹시 내 조사할 생각 없어?
조수요?
그냥 내 일을 조금만 도와주면 돼. 너 정도의 기계와 언변이면 충분히 가능한 일들 뿐이니까. 물론 위험하겠지만 그딴 건 별로 신경 쓰지 않을 인물일 것 같고.
아, 혀가 꼬였어. 아니요, 그래도 직접 어둠의 세계에 몸을 담그는 건 좀.
그러냐? 그래도 생각이 바뀌면 연락이라도 줘. 여기 내 명함 줄 테니까.
오, 명함 받았어! 오, 이거 완전 본격적으로 친해지는데?
기뻐하라고. 내 명함은 진짜 신뢰하는 고객 몇 명한테밖에 없거든.
하시모토 씨가 저를 신뢰한다고요?
내가 이래봬도 사람 보는 눈은 정확해. 만약 내 눈이 틀렸다면 넌 그 명함을 들고 경찰서로 갈 테고 난 체포되겠지. 뭐 오늘은 이 정도로 해두자고. 서로에게 나쁘지 않은 거래였어. 아, 그리고 대금은 매번 감사히 받고 있습니다, 고객님.
고객님. 좋아. 아주 착실히 친해지고 있어요. 나 피로도 몇이지 지금? 확인해보고. 근데 아직 쌩쌩할 것 같기는 해. 자율운동도 그렇게 많이 하지도 않았고. 좋아. 잡시다. 자고 일어나면 새로운 섬에 도착해 있겠죠?